네, 안녕하세요. 청소장비 전문 영선크린테크입니다. 예, 오늘은 이제 건식 탑승식입니다. 예, 위치는 부산에 있는 기장의 산업단지입니다. 네, 탑승식이 종류가 습, 습식형이 있고 건식형이 있죠. 이 현장은 공장 앞에 야적장을 마당을 청소를 한다 하시기에 이제 건식으로 해서 임대가 장기적으로 나갑니다. 네, 사람이 인력으로 하는 것보다는 이렇게 탑승식으로 하시면은 시간과 경비와 노동을 최소화할 수 있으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안전하게 이제 상차를 했고, 이제 임대하는 장소는 부산 기장 산업단지입니다. 현장에 가서 어떻게 또 청소가 되는지를 모습을 영상 속에 한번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현장에 이제 도착을 했습니다. 네, 요 야적장 넓죠? 이렇게 주물 페인트 칠하고 했던 요 마당을 청소하려고 하는 거 봅니다. 네, 건식을 내려 가지고 한번 청소가 어떻게 되는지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장에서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죠. 예, 여기는 분체 도장을 하시고 지게차도 많이 움직이시고 하시니까 먼지가 바닥에 많죠. 네, 이렇게 쓰시면 깨끗합니다. 또 보시면 지나간 자리하고 청소를 한 대하고 안 한 대하고 차이가 많이 나죠. 네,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먼지 청소. 건식은 이렇게 현장에서, 예, 사람이 쓸고 할 수는 없죠. 이렇게 넓은 곳은 보시면은 마당이 굉장히 넓습니다. 예, 요런 기계를 이제 가공하고 하다 보면 밑에 그라인드 그런 부분도 있고 하니까, 건식은 조심해 하셔야 할 게 현장에 브러쉬를 돌아가기 때문에 와이어 그런 거를 조심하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청소를 하는 겁니다. 네, 이제 청소를 하시고 이제 쓰레기를 비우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쓰레기는 비울 때는 얘가 이제 조금 절반 정도 올라가야만 작동이 됩니다. 어, 지금 됐습니다. 한번 작동을 시켜 보십시오. 뒤집어지는 거.
아니요, 일단 저거
어. 눌리시고 어.
밑으로.
안 뒤집어, 안 뒤집어지면 조금 더 올려야 돼.
뒤로요.
예. 어, 조금 더. 어. 이렇게 되죠. 어. 그러면서 먼지가 훅 많이 나니까, 음. 네, 이런 식으로 비우시면 됩니다.
오케이.
운전사 다 덮으시겠네. <laughs>
<laughs> 이렇게 해서 이제 임대를 끝나고 돌아갑니다. 네. 그 뭐 사용자는 오 분만 설명 들으면 이렇게 청소하는데 큰 문제가 없기 때문에 예, 바로 이렇게 사용을 하시죠. 큰 야적장, 마당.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나간 자리는 깨끗합니다. 네, 오늘은 건식 탑승식 임대를 마치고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